안녕하세요. 파스타바코 강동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비도프의 대표적인 시가 중 하나인 Davidoff 이천 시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가 소개에 앞서 다비도프 브랜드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비도프는 천구백이십육 년 스위스에서 설립된 브랜드로 고급 시가와 담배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다비도프는 품질과 우아함을 중시하며 전 세계의 시가 애호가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다비도프의 시가는 그 독특한 맛과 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비도프의 대표적인 시가 중 하나인 Davidoff 이천 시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Davidoff 이천의 특징입니다. Davidoff 이천은 중간 크기의 로부스토 형태로 길이는 오, 링 게이지는 사십삼입니다. 시가의 외관은 부드러운 라이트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또한 시가의 표면은 매끄럽고 기분 좋은 질감을 가지고 있어 처음 만지는 순간부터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Davidoff 이천의 맛과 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avidoff 이천 시가의 첫 입을 물었을 때 산뜻한 건초향이 느껴지며 은은한 삼나무향을 기반으로 커피의 풍미가 조화를 이룹니다. 또한 이 시가는 마일드한 body를 가지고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된 시가 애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시가를 피우는 동안 카카오와 같은 달콤한 향이 점차적으로 나타나며 마지막에는 가죽과 삼나무의 깊은 향이 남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맛은 시가를 피우는 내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이제 영상을 슬슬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Davidoff 이천 시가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시가입니다. 부드러운 맛과 향, 그리고 고급스러운 외관은 시가 애호가들에게 큰 만족을 줄 것입니다. 시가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나 오랜 경험이 있는 분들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Davidoff 이천 시가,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